우리 엄마 일하는 자리인데 남부시장 다리예요. 남부시장에서 엄마가 일을 하고 있어요. 여기서 일을 해요. 캉톨 봐요, 캉톨. 엄마가 감기 걸어놓고 와서 도와주려고. 감기 걸었는데 귀까지 안 들었네요. <clears throat> 귀도 부쉈대. 아이고, 아프지 말아야 되는데 엄마가 아프는데 지금 안 되네 됐나요? 안 되잖아. 나도 감기 걸어서 한 달이 넘어서 안 나서졌는데. 이게 이 차가 아무나 봐도 돼지야 강아지가 자는 차 같아요. 사람들은 많이 가요. 많이 걸어서 가요.